시어머니의 유언장. 저는 그 유언장을 듣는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아니, 제대로 들은 게 맞을까요? 변호사의 목소리가 장례식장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고인 박순애 여사께서는 전 재산을 며느리 김정숙에게 상속한다고 유언하셨습니다. 그 순간 세상이 멈췄습니다. 장례식장은 조용했습니다. 너무 조용했습니다. 제 옆에 앉아있던 남편의 숨소리조차 들렸습니다. 큰 시누이가 벌떡 일어섰습니다. 뭐라고요? 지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분노인지 당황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변호사는 침착하게 서류를 들어보였습니다. 고인께서 작성하신 유언장입니다. 공증도 받으셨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손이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작은 시누이가 저를 쏘아봤습니다. 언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이에요? 저도 몰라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정말 몰랐습니다. 어머님이 이런 유언을 남기셨다는 것을. 남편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그 손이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경직돼 있었습니다. 당신 정말 몰랐어? 남편의 목소리에 의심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남편마저 저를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 저는 이 집에서 삼십 년을 살았습니다. 시어머니 박순애 여사. 그분은 저에게 단 한 번도 따뜻하게 대해주신 적이 없었습니다. 첫 명절, 제가 만든 음식을 한 입 드시고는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음식이야, 짐승먹이야? 그날 저는 부엌에서 혼자 울었습니다. 아이를 낳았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들을 낳았는데도 어머님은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요즘 며느리들은 애 하나 낳고도 난리야. 병문안도 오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병실 침대에서 혼자 아이를 안고 울었습니다. 왜 저를 이렇게 미워하실까? 대체 제가 뭘 잘못했을까? 명절마다 지옥이었습니다. 새벽부터 부엌에서 일했습니다. 손이 부르트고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도 쉴 수 없었습니다.
어머님은 항상 부엌에 서서 지켜보셨습니다. 김치가 짜. 나물이 질겨. 이런 음식을 어떻게 제사상에 올려? 저는 고개를 숙이고 다시 만들었습니다. 몇 번이고 몇 번이고. 시누이들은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봤습니다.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그 웃음소리를 들으며 설거지를 했습니다. 물이 너무 뜨거워서 손이 빨개졌습니다. 하지만 눈물보다는 나았습니다. 눈물을 보이면 안 됐습니다. 그게 며느리의 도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삼십 년 그렇게 참고 살았습니다. 언젠가는 인정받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어머님이 언젠가는 제 마음을 알아주실 거라고. 하지만 그런 날은 오지 않았습니다. 어머님은 끝까지 차갑게 대하셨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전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장례식을 치르는 내내 저는 울지 않았습니다. 슬프지 않았습니다. 차라리 해방감이 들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눈치 보지 않아도 되는구나. 더 이상 구박받지 않아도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저는 더 큰 지옥에 떨어진 것 같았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됩니다. 큰 시누이가 변호사에게 따졌습니다. 어머니가 정신이 온전하셨을 때 쓰신 게 맞습니까? 네, 작년 삼월에 작성하셨고 공증인 앞에서 정신감정도 받으셨습니다. 변호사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완전히 온전한 정신 상태에서 이 유언장을 작성하셨습니다. 작은 시누이가 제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언니, 솔직하게 말해봐요. 어머니한테 뭘 한 거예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거짓말 마세요. 멀쩡한 어머니가 왜 갑자기 며느리한테 전 재산을 물려줘요? 목소리가 날카로웠습니다. 주변 조문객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귀에 들렸습니다. 며느리가 뭘 한 거래. 아무래도 이상하지 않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변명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정말 아무것도 한 게 없다고. 어머님이 왜 이런 유언을 남기셨는지 저도 모른다고. 하지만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누가 믿어줄까요? 삼십 년을 구박받던 며느리에게 전 재산을 물려준다니. 변호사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고인께서는 김정숙 씨에게만 전달하라는 별도의 봉투를 남기셨습니다. 변호사가 흰 봉투를 꺼내 제게 건넸습니다. 봉투 겉면에 어머님의 글씨로 쓰여 있었습니다. 며느리 정숙에게 혼자 읽을 것. 제 손이 떨렸습니다. 그것도 보여주세요. 큰 시누이가 손을 뻗었습니다. 하지만 변호사가 막아섰습니다. 고인께서 며느리분만 보라고 명확히 지시하셨습니다. 뭐가 들었길래 혼자만 보라는 거예요? 그건 저도 모릅니다. 봉인된 채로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시누이들의 시선이 제게 쏠렸습니다. 의심, 분노, 원망. 온갖 감정이 뒤섞인 눈빛이었습니다. 장례식이 끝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이 조용했습니다. 남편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운전대를 잡은 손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었습니다. 저는 창밖을 봤습니다. 가슴에 흰 봉투가 있었습니다. 무거웠습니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남편이 물었습니다. 그 봉투 뭐가 들어있어? 아직 안 열어봤어요. 열어봐. 어머님이 저 혼자 보라고. 나도 볼 권리 있어. 내 어머니잖아. 남편의 목소리가 날카로웠습니다. 저는 남편을 봤습니다. 삼십 년을 함께 산 남편. 하지만 지금 그 눈빛은 낯설었습니다. 당신이 어머니한테 뭘 했어? 솔직하게 말해봐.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럼 왜 어머니가 당신한테만 전 재산을 물려줘? 말이 돼? 남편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누나들도 있고 나도 있는데 왜 하필 며느리한테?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 질문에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저도 모르니까요. 왜 어머님이 저에게 전 재산을 물려주셨는지, 평생 저를 구박하시던 분이. 저도 몰라요. 거짓말하지 마. 남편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저는 움찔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뭔가 있었을 거 아니야.
당신이 뭔가 했을 거 아냐? 정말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제 목소리도 커졌습니다. 삼십 년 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당신이 제일 잘 알잖아요. 제가 언제 어머님한테 잘 보이려고 한 적 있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하지. 며느리를 그렇게 안 좋아하시던 어머니가 왜? 남편이 말을 멈췄습니다. 하지만 그 눈빛이 말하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뭔가 숨기고 있다. 그날 밤 남편은 서재에서 잤습니다. 저는 침실에 혼자 남았습니다. 어두운 방 안에서 흰 봉투를 꺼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봉투를 뜯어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버려야 할까요? 한참을 망설이다가 봉투를 열었습니다. 안에 편지지 두 장과 작은 공책 한 권이 들어 있었습니다. 편지를 펼쳤습니다. 어머님의 글씨였습니다. 떨리는 글씨. 나이 든 사람의 손으로 쓴 삐뚤삐뚤한 글씨. 정숙아 첫 줄을 읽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어머님이 제 이름을 부르신 게 언제였을까요? 늘 며느리, 거기라고만 부르셨는데. 정숙아 미안하다. 손이 떨렸습니다. 나는 네가 미워서 괴롭힌 게 아니었어. 편지를 읽을 수 없었습니다. 눈물 때문에 글씨가 번졌습니다. 저는 눈물을 닦고 다시 읽었습니다. 내가 이 집에 들어온 날 너를 보고 놀랐어. 내 이름을 듣고 더 놀랐지. 정숙. 내가 평생 잊지 못하는 이름이었거든. 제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 일기장을 읽어봐. 그럼 이해할 거야. 내가 왜 너를 그렇게 대했는지, 왜 너를 보면 화가 났는지. 정말 미안해, 정숙아. 넌 아무 잘못이 없었어. 편지는 거기서 끝났습니다. 저는 일기장을 집어들었습니다. 낡았습니다. 가죽 표지가 해져 있었습니다. 첫 장을 넘겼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삼월 오일. 오늘 정숙이를 처음 만났다. 육십 년 전 일기였습니다. 전학 온 아이인데 가난한 집 딸이라고 했다. 하지만 눈빛만은 누구보다 밝았다. 정숙이는 공부를 정말 잘한다. 선생님이 칭찬하셨다. 나도 정숙이처럼 되고 싶다. 저는 일기를 계속 읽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오월 이십 일 정숙이와 도서관에 갔다. 정숙이는 대학에 가고 싶다고 했다. 선생님이 되고 싶대. 나는 부러웠다. 우리 집은 오빠만 대학 보낼 거니까. 천구백육십오 년 칠월 십 일 오빠가 정숙이를 봤다. 예쁘다고 했다. 정숙이도 오빠를 봤다. 얼굴이 빨개졌다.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구월 일 일 정숙이와 오빠가 사귀기 시작했다. 나는 기뻤다. 정숙이가 내 언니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천구백육십오 년 십이월 십오 일 아버지가 알아버렸다. 오빠가 가난한 집 딸과 사귄다는 것을. 아버지가 화를 내셨다. 그런 집안 딸은 안 된다고. 오빠에게 헤어지라고 하셨다. 손이 떨렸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일월 삼 일 오빠가 정숙이와 헤어졌다. 정숙이가 울었다. 나도 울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다. 아버지 말씀을 거역할 수 없었다. 천구백육십육 년 일월 이십 일 정숙이가 학교에 나오지 않는다. 걱정된다. 천구백육십육 년 일월 이십오 일 정숙이가 죽었다. 강에 몸을 던졌다고 한다. 유서에 오빠 이름이 있었다고 한다. 그 다음 페이지는 눈물 자국으로 번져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이월 일 일 내 잘못이다. 내가 오빠를 말렸어야 했다. 아버지한테 빌었어야 했다. 정숙이를 지켜줬어야 했다. 하지만 나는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 겁쟁이였다. 천구백육십육 년 이월 십 일 오빠도 무너졌다. 방에만 있다. 밥도 안 먹는다. 다 내 탓이다. 일기장을 더 넘길 수 없었습니다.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한참을 울고 나서 다시 일기를 읽었습니다. 중간중간 페이지가 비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 년 후 일기가 나왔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유월 십이 일 결혼했다. 남편은 괜찮은 사람이다. 하지만 사랑은 아니다. 나는 더 이상 사랑 같은 건 믿지 않는다. 천구백팔십 년 삼월 오 일 딸을 낳았다. 이름을 미선이라고 지었다. 정숙이란 이름은 쓸 수 없었다.
그 이름은 너무 아프다. 그리고 또 십오 년 뒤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십일 아들이 결혼한다고 한다. 며느리가 될 여자를 만났다. 이름이 정숙이다. 가슴이 철렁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며느리를 봤다. 놀랐다. 웃는 모습이 그 정숙이와 똑같다. 어떻게 이럴 수가. 육십 년 전 그 아이와 똑같은 미소다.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일일 며느리가 들어왔다. 볼 때마다 가슴이 아프다. 정숙이가 생각난다. 내가 지키지 못한 그 아이가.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오일 오늘 며느리가 만든 음식을 먹었다. 맛있었다. 하지만 맛있다고 말할 수 없었다. 며느리를 보면 화가 난다. 왜 너는 살아있고 정숙이는 없는지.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이천 년 삼월 십일 며느리가 아들을 낳았다. 병문안을 가지 못했다. 며느리를 볼 자신이 없었다. 미안하다는 말을 할 수도 없고 따뜻하게 대할 수도 없다. 그 이름이, 그 얼굴이 나를 미치게 만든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일기장 마지막 페이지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 이제 나도 곧 죽을 것 같다. 몸이 점점 안 좋아진다. 죽기 전에 며느리에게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다. 하지만 용기가 없다. 대신 이 일기장을 남긴다. 그리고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정숙에게 준다. 육십 년 전 지키지 못한 정숙이 대신 이번에는 이 정숙이를 지켜주고 싶다. 일기장을 덮었습니다. 저는 한참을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어머님, 어머님은 저를 미워한 게 아니었습니다. 저를 괴롭힌 게 아니었습니다. 아니, 괴롭히긴 하셨지만 그건 미움이 아니었습니다. 죄책감이었습니다. 육십 년 전 지키지 못한 친구에 대한. 새벽이 밝아왔습니다. 창밖이 하얗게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일기장을 가슴에 안았습니다. 그리고 중얼거렸습니다. 어머님, 이제 알았어요. 하지만 너무 늦었습니다. 어머님은 이미 돌아가셨습니다. 일부 종료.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일기장을 안 시누이들은 여전히 저를 의심했고 남편마저 등을 돌렸습니다.
어머님의 진실을 말해야 할까요? 아니면 혼자만 알고 있어야 할까요? 소리극장 구독 후 일부 이야기를 만나보세요.